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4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모든 일이 불타고, 그죠? 인생도 불타고 멋진 하루하루가 됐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자, 오늘 기우날입니다. 그죠? 기우는 그죠? 말 그대로 기우다. 그죠? 조금 그죠? 걱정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냐, 기우날에 잘생긴 사람들이 많이 태어나거든요. 예쁜 사람들이 많이 태어납니다. 그죠? 그래서 또 유혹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외도도 좀 많습니다. 예, 그죠? 결론은 내가 하는 것도 외도, 그냥 주변에서 그죠? 유혹 들어온 것도 외도가 되겠죠. 그래서 물론 전생에 복을 많이 해서 예쁘거나 잘생긴 그런 사람들이 태어나는 그런 날이 되겠죠. 자, 오늘 금요일날 쥐띠는 자유파살이라 그래서 약간의 시비 구설이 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금전 손실이 좀 있으니까요. 그죠? 무리한 투자하지 마시고, 돈거래하지 마시고요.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소띠는 오늘 좋네요. 그죠? 사업도 금전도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예, 좋은 날이 되겠네요. 수술도 그죠? 제조업도 좋습니다. 그죠? 금전운도 두둑하네요. 연애운도 좋습니다. 자, 범띠는 오늘 탕화살이라 그래서 그죠? 이별수가 있고 구설수가 있습니다. 오늘 절대 입 조심하시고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고 그죠? 시비 구설 조심하시고 주변에 참견하지 마시고 대중교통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토끼띠는 오늘 좋습니다. 명예의 운이라 승진, 진급, 그죠? 좋은 남정네가 생기는 그런 운이라서 멋진 연애가 예상이 되고요. 그죠? 진급도 좋아서 한자리에 올라가는 그런 운이 되고 횡재수가 좀 있고 멘토가 나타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님을 만나서 연애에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용띠 그죠? 오늘 좋습니다. 이사도 좋고 수술도 좋고 건강도 좋고요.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멋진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뱀띠는 오늘 그죠? 오늘 이사도 좋고 수술도 좋고 매매수가 있네요. 그래서 안 팔리던 논밭전지 그죠? 아파트 뭐 그죠? 헌집들 또 이런 거, 그리고 나가던 돈이 들어오고 나가던 님이 들어오는 그런 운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횡재수도 좀 있네요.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자, 말띠는 청춘 남녀를 좋은 사람 만나는 그런 운세가 되겠죠. 그죠? 좋은 예쁜 사람, 잘생긴 사람을 만나는 그런 운세가 되겠습니다. 멋진 하루가 예상이 되네요. 자, 양띠는 오늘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죠. 그죠? 새로운 사업에 도전해보고 새로운 님을 또 저 해외여행이나 그죠? 멀리 떠나는 운이 와 있습니다. 가셔도 무방하리라 봅니다. 그죠? 그래서 좋은 앞길이 열리면서 좋은 사람을 만나서 그죠? 사랑에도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원숭이띠는 친구가 생기고 동료가 생기는 그런 운이네요. 그죠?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겠네요. 자, 닭띠는 약간의 그죠? 나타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뭡니까? 부탁, 회유, 권유를 조심해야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좋으면 혼자 하지 굳이 가져와서, 그죠, 같이 하자 할 이유가 없죠. 가져온 거 치고 뭐 잘 좋은 거 있습니까? 전부 다단계 뭐 이상한 거, 그죠? 뭐 그죠? 약쟁이 가보자 가보면 또 그 휴지 몇 개 얻으면 또 큰 건 나중에 사야 되잖아요. 옛날에 자꾸 하신 어머니가 보니까, 그죠, 약쟁이 몇 분 가다 보니까 휴지 계란 몇 판 얻고는 결국은, 그죠, 그단한 몸이 큰 거 영양제, 그죠, 아들인데 좋다 하니까, 그죠, 정력에 좋다고 그때 당시에 아마 40몇만 원 주고 사오셨더라고요. 그 몇 분 가다 보면 마음이 약해서 또 사게 되죠. 그죠? 그래서 좀 감사하게 받고 먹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부모 마음이 그렇습니다. 자식에게는 한없이, 그죠, 주고 싶은데 한 열 자식은 한 부모를 모시기 힘든 게 참 세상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죠? 참 그렇습니다. 자, 개띠는 오늘 모든 일 원활하게 이루어지겠네요. 건강도 사업도, 그죠? 모든 금전운도 좋습니다. 그죠? 오늘 수술 같은 거 이런 거 해도 무방하리라 봅니다. 자, 돼지띠는 뭡니까? 오늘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고요. 그죠? 건강도 좋아지고 사업도 좋아집니다. 투자운도 좋네요. 매매수도 있습니다. 안 팔리던 논밭 전지, 그죠? 아파트 현지, 또 나 그 상가, 그죠? 매매 그 상가 그 점포세 이런 게 좀 나가는 운이 되겠습니다. 그죠? 약간 골칫덩어리가 좀 해결되는 그런 운이고요. 좋은 인물을 만나는 그런 운이 되겠습니다. 자, 데이팀들 늘 말씀드리지만 전립선 질환, 그죠? 여성들은 부인과 질환, 그죠? 이런 쪽으로 탈모, 그죠? 이런 게 많이 생깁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바닷가에 이런 좀 맨발을 꾸준히 걸으시면 일단은 탈모가 많이 그 빠지는 것이 아주 줄어듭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 나는 거와 똑같은 현상이 되겠죠. 머리는 나는 것도 중요, 안 빠져야 되는지, 그죠? 그런 거, 그리고 위장병 이런 거 부인과 질환에 탁월한 효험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차피 뭐 신발도 안 닦고 얼마나 좋습니까? 신발만 벗으면 되는데, 예, 그래도 처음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은 아유, 팔봉쌤 저만큼 뭐 목 놓아 저리 얘기인데 신발 벗고 한번 해보지 이러면서 한번 해보시면 그 맛을 아마 아실 겁니다. 자, 오늘도 불타는 금요일 되시고요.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셔서 오랫동안 팔봉쌤 영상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십시오. 여기는 동해안에 저 나갔던 배가 이제는 만선을 가지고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